안녕하세요. 인생에도 딘동댕이 있다. 딘동쌤입니다. 오늘 또 광고 하나 보면서 기준에 따라 평가해보고 학습활동 마무리해 보겠습니다. 사실 매체를 볼 때마다 늘 평가 기준에 따라 평가하면서 볼 수는 없어요. 하루에도 수백 수천 개의 영상이 쏟아져 나오는데 언제 그걸 다 평가하면서 보겠어요? 여기서 가장 중요한 기준 하나만 고르라면 저는 3번 같아요. 어떤 의도로 만들었을지 한번 생각해 보는 걸로도 매체를 한 걸음 떨어져서 객관적으로 보는 자세가 되거든요. 제작자의 의도를 꿰뚫어 볼 수 있게 되면 마치 영화를 푹 빠져서 보다가 카메라 밖에서 연기 잘하네 하면서 보는 것처럼 거리를 둘 수 있게 됩니다. 즉, 객관적으로 볼 수 있게 되는 거죠. 물론 영화는 그러면 재미가 없어요. 몰입하고 빠져들어 주인공의 감정이입을 해야 제대로 즐길 수 있는 장르니까요. 하지만 유튜브에서 어떤 지식이나 정보를 얻기 위해 혹은 어떤 주장을 담은 영상을 시청하는 경우라면 이런 자세가 필요합니다. 저번 시간에도 말했듯이 진실이 아니더라도 자신의 주장을 뒷받침해주는 팩트들, 자료들은 얼마든지 가져올 수 있으니까요. 그러니 이것이 정말 진실인가에 대한 판단은 늘 뒤로 미루면서 봐야 해요. 그렇게 쉽게 서둘러 판단하기에는 진실이라는 놈은 그렇게 단순하지 않거든요. 오늘도 광고 하나 가져왔습니다. 일단 보고 오시죠.
난 항상 한 걸음 뒤에 있었어.
한 걸음 뒤에 항상 내가 있었는데
내 서사에서조차
영원히 내 모습.
맛이 뭔가 애매해. 뭘 빠뜨렸지?
그러니까 내가 있잖아. 자.
뭐해? 맛있겠다.
응,
너가 다 준비한 거야?
아니,
네 생일인데 내가 다 했지.
내가
항상 내가 있었는데 그대 영원히 볼 수 없나요?
난 이만 들어가 볼게. 내 서사에서조차 나는
나를 바라보면 내게 손짓하면.
미원. 왜 그래? 무슨 일 있어?
몰라. 짜증나게 굴잖아.
그래서 저렇게 그냥 혼자 둔다고?
잠깐. 먹어. 야, 넌 저딴 놈이 그렇게 좋냐?
야, 뭐하냐?
넌 얘가 짜증난다며.
우리 둘 문제야.
얘가 입맛이 없으면
그건 내 문제야.
가자.
미연아, 나대지 마.
한 걸음 뒤에 항상 내가
미안해.
내가 미안해.
있었는데 그대 영원히 내 모습 볼 수 없나요?
아니야, 내가 더 미안해.
이번에도 나는
내게 손짓하면 언제나
미원.
그러니까 이게 사람이.
어? 비 온다.
아, 그러네. 어, 진짜 많이 온다.
나 우산 있지롱.
어. 와, 댄스.
미연아, 넌 높잖아. 싸?
우린 이렇게 갈까?
응.
가자.
<laughs> 갈게.
뒤에 항상 내가 있었는데 그대 영원히 내 모습 볼 수 없나요?
오늘도 나는
늘 바라보면 내게 손짓
미원.
그러면 안 되는 거지.
자, 먹고 해.
어, 고마워. 아, 근데 저쪽 뒤에 좀 놔줘라, 테이블에. 누가 먼저 할까? 조금 더 기대서? 어, 재능 있는데? 어. 저쪽 가서 좀 되겠다. 어디 보자. 자꾸 이러면 지켜주고 싶잖아.
지켜주면 되잖아.
한 걸음 뒤에 항상 내가 있었는데 그대 영원히 내 모습 볼 수 없나요? 나를 바라보며 내게 손짓하면 언제나 사랑할 텐데.
마지막까지 나는 앞으로도 여기서 행복할게.
미원.
뭘 광고하고 있었죠? 네, 미원이죠. 미원이 뭔지 잘 모르는 친구들도 있던데 조미료, 즉 MSG예요. 눈에 보이진 않지만 음식의 감칠맛을 마법처럼 내주는 미원을 사람의 비유해 광고를 만들었어요. 늘 후순위로 보이지 않는 곳에서 조연처럼 살아가는 한 사람의 모습을 통해 오랫동안 우리들의 음식 맛을 지켜왔지만 정작 그 가치를 인정받지 못했던, 오히려 폄하되어 왔던 미원을 광고하고 있죠. 사람처럼 표현하니까 이야기가 되고 이야기가 되니까 자연스레 감정이입이 돼요. 광고를 보는 사람도 인생의 어느 부분에서는 조연처럼 살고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이 광고를 보면서 괜히 안쓰럽고 애잔한 느낌이 드는 거죠. 나 같으니까. 보는 사람들의 자기 연민이라는 감정을 잘 건드려서 마치 미원이 자신인 것처럼 좀 더 마음이 가게 만들고 있어요. 잘 만들었죠? 이렇게도 만들 수 있어요. 광고는 아주 감성적으로. 평가도 해볼까요? 너무 감정이입이 돼서 평가할 생각도 안 들었다고요? 그럼 광고를 만든 사람 입장에선 성공한 거예요. 하지만 그렇게 되면 우리는 가드 내리고 맞는 거랑 같아요. 광고가 의도하는 걸 온몸으로 받아들일 수밖에 없죠. 한 발 물러나야 합니다. 봅시다. 첫 번째, 전달하려는 내용과 관련이 있나요? 어떤 한 사람의 이야기처럼 나왔지만 결국 미원을 비유한 것이니까 관련이 있죠. 두 번째, 내용 이해에 도움이 되었나요? 미원이 어떤 역할을 해왔는지 비유적이지만 잘 알 수 있었죠? 마지막에는 미원의 역사도 간단하게 알 수 있었고요. 세 번째, 생산한 의도가 적절한가? 광고이기 때문에 상품에 대한 긍정적인 인식을 심어주어 사게 만드는 게 목적이겠죠? 이것 자체가 나쁜 건 아닙니다. 과장하거나 왜곡했다면 문제가 되겠지만 그런 건 아니니까요. 네 번째, 관심과 흥미를 불러일으켰나요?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저는 재밌게 봤습니다. 광고치고는 꽤 길지만 나름대로 서사가 있어서 길게 느껴지지 않았어요. 마지막, 목적에 도움이 되었는가? 이것 또한 그런 것 같아요. 괜히 안쓰럽게 느껴지고 친근감이 생겼으니까요. 판매에도 도움이 됐겠죠? 종합적으로 봤을 때 재밌게 잘 만든 광고 같아요. 저번 벤츠 광고는 기발한 발상과 아이디어가 빛났다면 이 광고는 광고에 서사를 부여해 자연스럽게 감정이입할 수 있게 했어요. 어떤 방식이든 관심을 갖게 하고 흥미를 불러일으켰다면 광고로서는 성공한 거예요. 그 상품에 대해 긍정적인 인식이 뒤따라올 테니까요. 하지만 미원 광고처럼 감성을 자극하는 방식도 조심하셔야 됩니다. 어쩌면 더 위험할지도 몰라요. 감정은 늘 객관적인 판단을 흐리는 요인이 되니까요. 알겠죠? 좋습니다. 교과서로 가보죠. 자전거 타고 가면 차, 끌고 가면 보행자라는 뉴스 기사입니다.
자전거 타고 가면 차, 끌고 가면 보행자.
횡단보도를 건널 때 보행자의 뒤에서 속도를 내며 달려온 자전거가 쏜살같이 보행자 옆을 스치듯 지나가 화들짝 놀라는 때가 있다. 만약 보행자가 뒤에서 달려오는 자전거를 인지하지 못하고 그쪽으로 움직였다면 충돌 사고가 일어날 수 있는 아찔한 상황이다. 이처럼 인명피해가 생길 위험이 있는데도 횡단보도에서 자전거를 탄 채로 건너는 이들은 어디서나 흔히 볼 수 있다. 게다가 신호를 놓치지 않기 위해 전속력으로 횡단보도를 향해 질주하는 자전거도 적지 않다. 신호가 바뀌는 순간과 거의 동시에 자전거가 갑자기 횡단보도에 나타나면 이미 출발하기 시작한 자동차와 충돌해 대형 사고로 이어질 수 있다. 자전거 타고 가면 차, 끌고 가면 보행자. 1,400만 명가량으로 추산되는 자전거 인구가 활발하게 활동하는 계절이 왔다. 최근엔 서울시에서 운영하는 공공자전거 서비스인 따릉이의 보급이 늘고 이용 빈도도 높아지면서 더 많은 자전거가 거리를 질주하고 있다. 그러나 도로교통법상 차로 분류되는 자전거 관련 교통법규에 대해서는 알지 못한다. 우선 횡단보도에서는 자전거를 타고 건너서는 안 된다. 자전거에서 내려서 끌고 가야 한다. 자전거에 사람이 탔을 때는 차가 되고 사람이 끌고 갔을 때는 보행자로 인정되기 때문이다. 따라서 사람들이 건너는 횡단보도를 자전거를 탄 채로 건널 때는 차를 타고 지나가는 것이나 마찬가지인 셈이다. 적발되면 범칙금이 부과되며 인명피해가 나면 처벌까지 받을 수 있다. 자전거는 전용 횡단보도가 표시된 곳에서만 타고 지날 수 있다. 인도에서도 마찬가지이다. 사람들이 걸어다니는 인도에서는 자전거를 끌고 가지 않으면 단속 대상이 된다. 따라서 자전거는 전용 도로나 차로의 오른쪽 가장자리에서 통행해야 한다. 반대로 자전거 전용 도로에서는 자전거를 끌고 가서는 안 된다. 내년 3월부터 전기자전거 운행도 합법화, 안전 비상. 신체를 직접 이용해 속도감을 즐기는 자전거는 단순한 친환경 교통수단이 아닌 여가 활동이자 건강에도 좋은 매력적인 기구가 된 지 오래다. 지난 3월에는 전기자전거 운행 관련 법안도 국회를 통과했다. 법안이 시행되는 내년 3월부터는 만 13세 이상이면 누구나 전기자전거를 합법적으로 운행할 수 있게 돼 자전거 인구가 더욱 늘어날 것으로 예상된다.
이에 따라 그만큼 안전의식을 더 강화해야 한다. 일단 자전거 안장에 오르면 곳곳에 위험이 도사리고 있기 때문이다. 도로교통공단 교통분석 시스템에 따르면 지난 5년간 발생한 자전거 사고는 4월에는 3월보다 32% 증가하고 가을철까지 높게 지속되는 경향을 보인다. 안전을 위해서는 자전거 교통법을 제대로 알고 지켜야 하며 필수 안전장비를 착용하고 보행자들을 우선하는 배려가 있어야 한다.
184쪽 학습활동 같이 보면서 내용 정리해 봅시다. 1-1번 이 기사에서 말하고자 하는 내용을 한 문장으로 써보자. 이 기사의 의도이기도 하겠죠? 자전거 사고를 줄이고 안전하게 이용하게 하기 위해서 자전거 교통법규를 제대로 알리려는. 1-2번 이 기사에 쓰인 표현 방법과 그에 따른 효과를 정리해보자. 자전거 타고 가면 차, 끌고 가면 보행자. 이 문구를 보세요. 이런 걸 대꾸법이라고 하는데 뭐뭐 하면 뭐, 뭐뭐 하면 뭐 이런 식으로 문장 구조를 반복시키고 있죠. 운율도 이런 식으로 만들기도 하는데 아무튼 이렇게 표현하니까 어때요? 대꾸를 이루니까 읽는 맛도 살고 기억하기도 쉽죠? 표어나 광고 문구들도 보면 다 그렇게 만들거든요. 그만큼 강한 인상을 줄 수 있는 방식이기 때문이에요. 방금 문구를 그림으로 만들었네요. 색깔로 확실하게 구별해서 두 경우의 차이를 명확히 보여주고 있어요. 그리고 말보다는 그림이 어떤 상황인지 한눈에 들어오니까 이해도 쉬워요. 자전거를 타고 가면 차, 이렇게 글로 표현하는 것보다 자전거를 타고 가는 그림이 더 직관적이니까요. 물론 이 그림에는 글과 그림이 함께 있으니 빠르면서도 정확하겠죠. 자전거 전용 횡단보도를 자전거를 타고 건너는 모습을 담고 있어요. 자전거 횡단보도가 머릿속에 잘 안 떠올랐던 사람들에게 도움이 됐겠죠. 1-3번 이 기사의 내용이나 표현 방법이 적절한지 평가해보고 자신의 의견을 댓글로 달아보자. 좀 더 추가했으면 좋겠는 걸 적어놨네요. 행동 요령을 한눈에 알아볼 수 있게 정리해주면 좋겠다. 전기 자전거 합법화와 관련된 정보를 보여주는 자료가 있으면 좋겠다. 이런 식으로 적으면 되겠네요. 1-4번 다음 자료를 이 기사의 어느 부분에 넣을 수 있을지 생각해보고 그 까닭을 말해보자. 그래프 보시면 자전거 교통사고 발생 현황이 나와 있어요. 1월부터 쭉 증가하다가 10월부터 다시 감소하네요. 어디에 넣으면 좋을까요? 본문 마지막 부분에 지난 5년간 발생한 자전거 사고는 4월에는 3월보다 32% 증가하고 있죠? 이 부분 옆에다가 넣으면 보는 사람이 더 이해가 빨리 되겠죠?
1-5번 이 기사에서 추가하거나 바꾸고 싶은 자료를 찾아보고 평가 기준에 따라 점검해보자. 글로만 봤을 때 잘 와닿지 않는 부분에 사진이나 영상, 그래프를 추가할 수 있겠죠? 예를 들어 자전거 안전운행 교육 동영상 자료를 추가할 수 있어요. 결국 안전하게 자전거 운행을 했으면 하는 마음에서 이 기사를 쓴 것이니까 그 목적에 비추어 봤을 때 도움이 되겠죠? 좋습니다. 여기까지 4-2 매체 바르게 읽기 단원이었는데요. 교과서 내용을 공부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것보다 실생활에서 늘 비판적으로 매체를 볼 수 있는 태도를 기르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. 알겠죠? 그럼 여기까지 딘동댕 딘동쌤이었습니다. 빠이!